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저번에 올라갔던 크리티컬 스토리 있죠? 그걸 오늘은 직업이랑 상자 위치를 좀 알려드릴 건데요. 대충 오늘 준비물은 대충 이동 아이템, 패시브 그런 게 많이 필요하고요. 대충 상자에 이속 아이템도 있으니까 끝까지 쭉 봐주시고 초보자들은 이걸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상자 여기 하나 뒤에 있죠? 이거 열면은 저도 이거 세워왔거든요. 마나 크리스탈이라고 없네요. 아마 마나 늘려주는 아이템 같은데, 여기는 Rabbit Foot이라는 토끼발이라는 점프력 증가를 얻게 해주는데, 여기 두 개 아이템 보이죠? 그리고 초보자들은 그리고 이거 두 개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이속 아이템이라면. 네. 그러면 가정기 가죠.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아마 크리의 시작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시작 부분이다. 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오면은 가질 수 있는 워리어가 있는데 아마 기본적으로 껴져 있을 거예요. 네. 원래 이거 버그가 있는데 지금은 버그를 쓰면 밴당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안 썼으면 좋겠네요. 일단 여기 위에 상자 아마 여기서 이속 부츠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이게 무슨 아이템이었는지 다 먹어도 기억이 안 나요. 여기는 아마 이그나이트 스크롤이고, 그리고 여기 나무를 타고 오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이 Ancient Hammer라는 최소 데미지 20, 플러스 40 데미지, max 데미지, 최대 데미지 40 올려주고 쉴드를 20이나 없습니다. 아주 좋죠? 그리고 초반에 쉴드를 20개나 얻어서 여러분들은 아주 조금 쉬울 거예요. 지금 21배 경험치라 레벨업도 좀 잘 될 테고. 네. 자, 그리고 여기로 오시면은 버닝 토치라는 이 주변에 어두운 거를 밝혀주는 아이템이 있는데 어딨죠? 어딨지? 잠깐만. 야, 여기가 이건가? 아닌데? 이것도 아닌데. 아, 잠깐. 이게 아이템이 많아가지고 또 이게 헷갈리네요. 원래 이게 아니었나? 잠깐만. 버닝 토치가 이게 아니네요. <laughs> 아마 베타 때 캐는 것도 있나 보네요. 네. 자, 다음은 그리고 여기로 오시면 아트가 있는데 여기서는 스텝 화살 그 말대로 그냥 화살을 얻어가지고 그냥 쏘는 건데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그냥 마법이 짠인 것 같.
네, 허슬이 돌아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나 라피스라는 아쿠아 라피스 30 마법 올려주고 150 마나를 올려줍니다. 네. 자, 다음 상자 위치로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얻을 게 있죠? 네. 저기 노란색 보이시죠? 저기가 방패병이 있는데요. 아마 여기로 오시면 좀 힘들 거예요, 아마. 네, 여기서는 이제 뾰족한 돌이라고 크리티컬 올려주는 크리티컬 찬스 10%는 올려주는 아이템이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2단 점프로 통해서 올 수가 있는데,
안 돼!
<laughs> 잠깐 다시. 자, 여기서 이제 어드벤처 이 키트라고 처음 시작할 때 오브를 2개 먹고 시작합니다. 아주 좋죠? 그리고 이 상자에서는 구리검이라고 max 데미지 15로 올려줍니다. 아주 그냥 <laughs> 네, 그 말대로 그냥 설정, 그냥 설명이 있는 그냥 심플이야 진짜. 네, 그게 끝이에요. 자, 이제 여기서 좀 골드 모이시면 사야 할 게 있거든요. 이거 2개만 사면 돼요. 네, 이걸 2개를 사가지고 자, 여기로 오시면 돼요. 잘 따라오세요. 자, 이제 저기 노란색 상자 보이시죠? 저기서 핫포테이토를 얻을 수 있어요. 배도즈에서 제일 싫어하는 핫포테이토죠. 네. 지금은 삭제됐죠? 자, 여기서 2단 점프 없이는 못 얻어요. 여기 상점에서 발키리라고 있는데 이거는 그냥 직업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스킨이에요. 사지 마세요. 그냥 시야 방해돼가지고 이거 힘들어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은 여기서 툰드라 기어라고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이 점프 패드를 밟고 올라가면 됩니다. 다시. 그리고 여기서 도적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친구는 때리면 때릴수록 크리티컬 찬스가 올라가는 친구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여기 배를 타고 가냐? 자, 저기 상자 보이시죠? 저거를 먹어야 돼요. 이속 아이템 얻는 분들은 아까 거기에서 먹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먹을 수 있고요. 단점이 있어요. 이제 또 2단 점프를 하고 가야 돼. 어이가 없죠? 자, 여기서 점프. 자, 이렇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래블 가죠. 자, 이렇게 와봤고요. 자, 여기서 상자 위치랑 직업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쭉 가다 보면은 여기 왼쪽 보시면 연금술사라는 직업이 있고요. 저기 반대편에는 일루미니시스트, 네, 거울 같은 친구죠. 네, 이 친구는 분신을 3개 소화하면은 폭발 전체 데미지 주고요. 저 친구는 진짜 그냥 연금술사 말대로 그냥 조업을 해야 돼요.
네. 그건 아마 나무 위키에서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나무 위키는 없겠지만 다 해외 위키에서는 있더라고요. 자, 여기 랜스는 이 친구는 대시 해가지고 어디로 가는지도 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자, 이제 여기서 상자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많은데 저도 헷갈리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아마 저도 여기 하나 위치 아마 여기 이거랑 이거는 상점 따로 사야 되고, 이 친구는 저도 어디서든, 아, 여기서 얻었구나. 대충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는 모템이고요. 하나 둘 이렇게 이거는 상점, 이거 아까 거기, 이거는 뭐 이게 상자였죠? 네, 이것도 상자에 있습니다. 대충 여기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대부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제 저기 뒤쪽 보이시죠? 여기서 아이템 하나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액티브 아이템은 하나도 없어요. 이거밖에 없어요. 상자에서 얻을게. 자, 그러면 계속 가보죠. 자, 이제 반대편을 가보겠습니다. 반대편. 아, 그리고 이 집에 하나 더 있어요. 이 집에도 있거든요. 이 집에 보면은 잠깐만. 아, 이 집이 아닌군요. 있을 것 같네요. 네. 자, 여기가 아까 그곳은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까 그곳은 아니에요. 여기 상자 하나 있고요. 자, 이제 저기 아마 이쪽에서 2단 점프로 이렇게 쓱 올라가 보면 여기 뒤에 비밀 공간이 있어요. 자, 여기서 키친의 글러브라는 약간 좋으면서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여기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올라왔고요. 자, 이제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으로 가는 아, 그리고 여기 상자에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기 상자 있는데 2단 점프로 잘 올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저도 이게 어렸을 때 좀 힘들었어요. <laughs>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몰라가지고. 여러분들은 아마 저기 계단으로 통해서 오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laughs> 점프력으로 그냥 넘어와가지고, 네. 그래도 올라가다 보여줘야죠. 네. 자, 이렇게 거의 올라오셨으면 그냥 점프로 너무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네, <laughs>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어쨌든 여기서 이 총 직업 리피터, 아까 그 전에 제가 썼던 영상에서 아예 그냥 그 자체 그 직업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가 아닌 것 같다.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2층 집에, 큰 집에 상자가 있고요. 그리고 저기 반대편에 가보시면은 이 마운틴 크라운이라는 이 신기한 면서도 정말 사기인 성능을 보여주는데, 사람들은 이건 별로 자주 안 써요. 그래가지고 저도 자주 쓰진 않거든요. 마법 모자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어디였는지 다 까먹어가지고. 네. 그리고 여기 공간 보이시죠? 자, 이렇게 쓱 들어가 보면 이 Arcane Spellbook이라는 이 사기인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 그냥 직업이 보일 뿐이죠. 다른 거 자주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사실은 아닙니다. 여기 옆에 그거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또 있어요. 자, 이제 여기서 여기 상자 여기 뒤에 하나 있죠. 자, 그리고 상자 하나 더 있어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로 가보시면은 여기도 하나 상자 있거든요. 자, 이렇게 모든 상자와 그리고 모든 직업을 알려드렸습니다. 상점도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처음 하시면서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는 저한테 그냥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르시는 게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